가장 많이 문의하시는 부분이 얼굴의 턱 라인이 양쪽이 다르다. 특히 한쪽이 살이 더 많거나 한쪽이 더 처져 보이거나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러한 경우에는 여러 가지 시술을 할 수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울쎄라 또는 온다와 같은 장비를 이용을 해서 한쪽의 샷수를 더 배분함으로써 좀 더 수축 효과를 많이 가지고 가는 겁니다. 다음으로는 주사를 이용을 해서 교정을 하기도 하는데요. 어, 살이 많은 부분에 지방을 좀 빼줄 수 있는 브이올렛이나 지방 분해 주사와 같은 지방을 없애주는 그러한 시술을 이용하기도 하고요. 다른 주사 시술로는 보톡스를 이용을 해서 턱 라인이나 또는 사각턱이라고 흔히 불리는 저작근을 축소시키는 방향, 그리고 이 턱 라인을 아래로 당기고 있는 그 넓은 목근 풀어줘서 약간 위로 올려주는 리프팅 방식을 이용을 해서 어떤 비대칭인 턱 라인을 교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. 실 리프팅을 이용을 해서도 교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. 턱 라인이 처진 정도가 좌우가 좀 다른 경우에 실 리프팅을 하면서 한쪽 부분을 좀 더 많이 당겨 올림으로써 어느 정도 교정이 가능합니다.